칠하는 뱀이에요. 유자치라는.
유자치? 저 독이 있어?
누룩뱀, 누룩뱀.
독이 있나?
저 독은 없어, 쟤는.
<laughs> 아, 아빠 자주 봤겠다.
예, 뱀을 만났습니다. 예, 아유, 뱀을 바로, 어? 우리 주호가 뱀 있다고 그러대.
어떻게 어머머머, 웬일이야.
찬호하고 둘이서. 예, 예. 자, 우리 여의도 샛강공원에 서식하고 있는, 누룩뱀을 보고 있습니다.
대박이다. 우와, 엄마. 나는 야외에서 이렇게 뱀 본 게 처음이야, 엄마는.
보면 뱀을 보고 있어요.
와.
뱀이 둥수 지어가져요.
뱀? 어, 안 돼. 어, 아야 해, 아야.
야, 오늘 별걸 다 관찰 다 한다.
우와, 이거 봐. 진짜 가시 대박인데, 이거?
가시 아야해 줘야. 저 아야해. 아니야, 나는
들어갔어, 들어갔어. 이미 방이 속으로 들어갔어.
이제 도망. 왜냐면 얘들이 그 따뜻한 햇빛을 받거든. 파충류는 에너지를 뜨겁게 할 수 있는 동력이 바로 햇빛을 받아야 돼.
대박이다.
햇빛을 저렇게. 그래서 햇빛을 받아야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차가우면 몸을 못 움직여.
거의 다 들어갔어.
변온동물이잖아, 변온.
변온동물이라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겨울잠 잘 때가 돼가요.
어야. 만지고 싶다.
아, 저는 만지면 안 돼. 절대로 뱀은. 절대로 뱀은 만지면 안 되지.
왜?
무섭지. 당연히 그리고 물지, 깨물어.
아, 이렇게 막 힘이 감아?
독이, 그럼, 독이 있든 없든 간에 일단 깨물어, 얘들은. 예. 그래서, 뱀은 만지는 게 아니에요. 뭐, 위험해요. 그리고 뱀은 살모사 같은 독이 있는 뱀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
없어졌나?
안 들어갔어.
돼요.
응.
네, 생태인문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. 지금 어린이들이 여기에서 뱀이 있다고 해서 보니까 정말 누룩뱀하고 이 뱀이 있었어요. 와, 이게 이 누룩뱀 여기, 그 뱀을 어른들보다 더 관찰을 잘 하십니다. 우리 어린이 친구 아주 뱀을 바로 항시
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가
나타났다 해서 보니까 정말로, 야, 이 여의도 생태고 바로 서울의 도시 한 가운데예요. 여기가 가운데 뱀이 이렇게 서식하고 있다는 거. 이게 징그럽다는 사실이 아닙니다. 정말 자연 생태계가 잘 어우러져 있는 곳이 바로 서울 도심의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이라는 것입니다. 이학영 박사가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